언젠가는 바깥 세상에서 뭔가가 나타나 영원한 행복과 구원을 가져다 주겠지. 이상적인 배우자, 뭐 특별한 직업, 아니면 시크릿이 나를 구원해 줄 거야. 내 눈으로 보기 전에 어떻게 그걸 믿어? 증거가 없잖아. 믿으면 현실이 된다고? 나는 그런 거 본 적이 없어. 그냥 말뿐이잖아. 어떻게 그걸 믿고 내가 나아가겠어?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르겠는데 내가 어떻게 그걸 믿고 어떤 행동을 하겠어? 우주는 당신이 한 발을 내디딜 때에만 당신을 도와줄 수 있어. 스위치를 켜는 건 당신이라고. 대우주는 당신의 믿음을 따를 뿐이지. 경험은 그 믿음을 따라오는 거야. 믿음은 경험을 따라오는 거고. 자, 이거 되게 중요한 거죠. 자, 믿음이 현실이 된다고 했는데 그 믿음이라는 것은 자, 어떤 반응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행동에서 나오는 것이다. 행동에서. 자, 믿는다면 행동할 수 있다라는 뜻이죠. 믿는다면 행동할 수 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자, 여러분이 어떤 다리를 건넙니다. 그죠? 다리를 건너는데 그 다리가 무너질지 무너지지 않을지 모릅니다. 되게 허름하고 뭔가 낡았어요. 근데 그 다리 밑은 굉장히 높이가 높아서 떨어지면 죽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거기 건널 수 있을까요? 그 높이가 만약에 뭐 한 100m 된다. 응? 근데 다리는 되게 허름한 나무 다리다. 다 떨어져가는. 언제나 뭐 곧 무너질 것 같은. 그래서 언제 무너질지 모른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우리는 건너가지 못해요. 그죠? 근데 만약에 그 다리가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고 하면은 건너갈 수 있습니다. 그죠? 행동할 수 있어요. 그냥 행동은 우리의 믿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을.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무리 백날 믿는 척 해봤자 행동이 나오지 않는다. 그럼 믿지 않는 겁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마음속에 겉으로만 믿는 척을 하는 거고 애쓰는 거죠. 왜냐? 그렇게 하면은 뭔가 준다고 하니까. 아, 이렇게 믿는 척을 하면은 나한테 뭔가 준다고? 내가 원하는 집, 내가 원하는 차, 내가 원하는 돈, 내가 원하는 남자친구, 여자친구, 내가 원하는 어떤 생활, 그런 거 준다고? 그래? 그러면 한번 믿어볼게. 이렇게 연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진정한 믿음이 아니다. 진정한 믿음이라는 것은 행동에서 나온다. 행동에서. 막 예를 들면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죠? 네빌 고다드에서 네빌의 스승인 압둘라가 흑인이라서 그 미국 사회에서 흑인 차별이 있는 그 시대에 어떤 연극이었나요? 연극 같은 것을 볼 수 없는데, 근데 나는 흑인이지만 상관없이 가장 좋은 VIP 좌석에서 볼 거야 라는 믿음으로 걸어갔고, 그 매표소 직원이 안 된다고 막 저리 가라고 막 화들짝 놀라서 말을 했지만 흔들리지 않고 그냥 달라고 하니까 결국에는 상황이 어떻게 어떻게 풀려가서 결국에는 VIP 좌석에서 보고 막 그랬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그거 어떤 이제 레코드판에서 뭐 한정판 레코드판을 찾는 어떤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도 그게 구하기 힘들어서 뭐 끌어당김을 한 거죠. 그런데 매장에 갔는데 매장에서 없다고 했죠. 심상을 열심히 했지만, 하지만 그걸 이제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의 믿음을 계속 관철해서 결국에는 얻고, 그런 것처럼 내가 믿으면 행동할 수 있는데 믿지 못하면 행동을 못합니다. 이게 아니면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죠? 아니면 어떻게 하지? 이 다리가 튼튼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지? 이 다리가 무너지면 어떻게 해? 내가 갔다가. 이러니까 행동을 못하는 거예요. 그죠? 그게 사실이라고 믿질 못하니까. 믿는 척만 해왔으니까. 그런데 믿는 척만 하는 거랑 믿는 거랑 다르다. 정말 믿었다면 행동이 나올 수 있어야 된다. 자, 여기 딱 써있잖아요. 마지막에. 우주는 당신이 한 발을 내디딜 때만 도와줄 수 있다. 당신이 한 발을 내디딜 때만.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나는 가만히 있을 거야. 가만히 있을 건데 나머지 그냥 우주가 다 해줬으면 좋겠어. 약간 이런 식인 거잖아요. 응? 가만히 있는데 하늘에서 돈이 떨어졌으면 좋겠고, 가만히 있는데 그냥 뭐 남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고, 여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고, 직장이 생겼으면 좋겠고, 난 아무것도 하지 않을 거야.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죠. 약간 수동적인 사람들. 그런데 그게 아니라 내가 먼저 믿음을 갖고 한 발 움직일 수 있어야지 변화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 그게 약간 디퍼 시크릿의 요지입니다. 전체적인 요지. 계속해서 비슷한 내용들이 나와요. 저거랑 연결되는 게 이거거든요. 여기 요건데, 자, 130페이지인데, 자, 어떤 사람들은 어른답게 어른답게 세상을 살지 않는다. 그들은 바깥에 무엇인가가 언젠가는 자신을 구원해 주리라고 생각하며 방관적인 자세로 세상을 관망하며 살아간다. 언젠가는 바깥 세상에서 뭔가가 나타나 영원한 행복과 구원을 가져다 주겠지. 이상적인 배우자, 뭐 특별한 직업, 아니면 시크릿이 나를 구원해 줄 거야. 자, 그들은 상처를 받게 되면 즉시 자신들의 안전한 피난처로 들어가 바깥 세상을 원망하며 현실로부터 더 멀어질 핑계를 끌어댄다. 거봐, 창조의 법칙이 나만 빼고 다 된다니까. 자, 그들은 자신들 스스로 자기 능력으로부터 멀어지기 때문에 우주의 법칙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지 못한다. 자신을 믿지 않기 때문에 자기가 가진 창조 능력을 믿지 않고 따라서 무의식적으로 자기 능력을 외부의 다른 존재에게로 넘겨버리는 것이다. 하지만 세상 속으로 뛰어들지 않고 현실에 참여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보상이 주어지겠는가? 세상 속으로 들어가 자신의 두려움과 맞서서 현실을 받아들여야만 우주가 가진 원초적인 힘이 흘러나온다. 이를 위해서는 인생을 끌어안고 실수할 감수를 하고 준비를 하고 실수를 통해서 배워야 한다. 원하는 것과 동시에 감히 실패할 경험을 각오해야 한다. 자, 스스로 책임지는 일이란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부족함이나 어려움과 관련되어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일이다. 그것은 우리의 생각과 태도와 느낌을 이용해서 부정적인 의미든 긍정적인 의미든 자신이 스스로 현실을 창조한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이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자, 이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자, 사람들은 어른답게 살지 않는다. 어? 자, 나는 집에서 그냥 평상시랑 똑같이 생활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지만, 아, 주변에서 누군가가 날 구원해주겠지. 누군가가 멋진 사람이 나타나서 날 구원해줄 거야. 아니면은 시크릿이 날 구원해줄 거야. 아니면 또 특정한 누군가가 날 구원해줄 거야. 아니면은 신이 날 구원해줄 거야. 하느님, 부처님이 구원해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방관적인 자세로 삶을 관망한다는 겁니다. 누군가가 내 삶을, 지금 이 지긋지긋한 삶을 어떻게든 끝내주겠지. 어떻게든 바꿔주겠지. 그렇지 않을까? 어떤 백마탄 왕자님이 날 바꿔주지 않을까? 백마탄 공주님? 공주님? <laughs> 공주님이 날 바꿔주지 않을까? 라고, 자, 다른 내 안의 능력이 아니라 내 외부에 있는 어떤 특정한 무언가에 기대는 겁니다. 의지하고. 자, 그건 뭐냐? 나 자신의 힘을 믿지 않는 겁니다. 그죠? 내가 할 수 있다는 걸 믿지 않기 때문에 다른 누군가가 해주길 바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아무런 변화가 생기지 않습니다. 당연히. 내 안에 힘이 있는데 자꾸 외부에 기대를 하고 나는 아무런 힘이 없다고 생각하고 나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하고 내 현실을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니까 정말로 그 생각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 믿음대로 현실이 바뀌지 않는 것이다. 당신은 당신 자신을 믿지 않는데 어떻게 세상이 바뀔 수 있겠느냐? 내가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있어. 이 세상에 펼쳐진 것들이 긍정적인 것이든 부정적인 것이든 그건 내 안에서 비롯된 거야 라고 먼저 인정을 하고 그걸 수용하고 그리고 내 안의 힘을 인정을 하고 내가 바꾸려고 해야지 바뀌는 것이지, 밖에서 누가 도와줄 거야. 어떻게 해주겠지. 저 사람이 어떻게 해줄 거야. 저 사람은 되게 뛰어난 현자니까 저분이 어떻게 해줄 거야. 이런 기대를 해서는 바뀔 수가 없다. 진정한 힘은 내 안에 있다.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힘은 내 안에 있다. 왜냐? 이 세상은 내 내면에 있는 것이 펼쳐지는 것이니까 내 내면을 바꿔야지 밖에서 자꾸 기다려봤자 아무것도 주어지지 않는다. 이거 되게 이 내용이랑 이어지는 거죠. 아까 그 읽었던 부분이랑. 자, 그래서 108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화에는 고통이 따르기 쉽다. 그래서 무섭다. 오랫동안 지녀온 생각이나 희망, 꿈, 기대를 놓아주는 일은 고통스러운 일이다. 아무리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것일지라도 사람들이 오래되어 익숙해진 습관에 매달리는 까닭이 바로 여기에 있다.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은 친숙하고 일정한 패턴이 있어서 그 결과는 예측이 가능하다. 따라서 우리는 놀라움과 마주치는 것을 피하고 자기 자신이 고통을 피하는 방법을 확실하게 안다고 생각을 한다. 그러나 우리가 안전지대를 놓아주지도 않으면서 동시에 긍정적인 변화를 원한다면 우리는 더 힘들어질 뿐이다. 이 둘은 절대로, 절대로 양립할 수가 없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 이쪽이 아니면 저쪽이어야 한다. 자, 이거 무슨 내용이냐? 악마와의 수다에 나온 내용이죠. 자, 악마와의 수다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가 평상시처럼 생각하고 평상시처럼 행동한다. 그랬는데 내 삶은 달라지길 원한다. 그게 무슨 말이 안 되는 소리냐? 그게 무슨 모순되는 얘기냐? 당신이 만약에 변화를 원한다면은 평소랑 다르게 생각하고 평소랑 다르게 행동을 해야지 어떤 변화가 생길 거 아니냐? 자, 당신은 이 안전지대라고 불리는 컴포트 존에서 벗어나기 싫어한다. 왜냐? 그걸 벗어나면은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르기 때문에. 하지만 이 컴포트 존, 내가 항상 머물고 있었던 공간에만 머물러서는 변화를 가지고 올 수가 없다. 그 범주 내에서 생각하고 그 범주 내에서 행동을 해서는 어떤 큰 변화가 생길 수가 없겠죠. 그죠? 당연히. 그러니까 우리가 긍정적인 변화, 그것들을 원한다면은 평소랑 다른 어떤 생각이나 행동들이 필요하다. 내 안전지대에서 벗어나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야지 내가 내 삶의 변화를 가지고 올 수가 있다. 평소랑 똑같이 생각하면서 똑같이 행동하면서 어떤 변화를 바라는 것은 욕심이다. 라는 거. 여러분이 잘 아는 내용이죠.